어, 지금 궁합인데 이 두 분이 궁합이 뭐 아주 안 좋진 않은데 좋은 궁합은 아니에요. 항상 여자분하고 남자분하고 마음의 갈등이 있으세요. 취향이나 성향이나 다 반대야. 반대여서 가정을 일구고 살아도 너는 너, 나는 나, 내 일은 내 거, 네 일은 네 거, 내 돈, 네 돈 이렇게 따로따로 반 갈라가면서 살아야 되시는 분이고, 주말 부부나 떨어져서 가끔 사시는 게 좋으세요. 그렇게 사셔야 백년해로 하실 수 있으세요. 성격이 다르고 뭐 성향이 다르고 취향이 다르더라도 지금 이혼수는 들어와 있지 않은데 이 여자분이 이 남자분을 굉장히 많이 잘 맞춰주고 있어. 남자분이 약간 어린아이 같아. 공감 능력이 없고 사람을 배려하거나 이해해주거나 어, 저 사람의 입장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전혀 해주지 못해. 근데 이 여자분은 반대의 사주거든. 항상 어떤 일이 있을 때, 아, 저 사람은 어떤가? 내가 이걸 하면 저 사람이 싫어하겠지? 내가 이걸 해도 괜찮을까? 이런 걸 항상 계산하고 사시는 분이거든요. 뭐 사회생활 하실 때도 별로 충돌이 없으세요. 남자분은 사회생활 하실 때 그런 배려심이나 공감 능력이 없기 때문에 좀 약간 충격이 있을 수 있어요. 충돌. 인간관계에서 약간 충돌이 있을 수 있고 약간 시비 구설수가 항상 따라다닐 수 있어요. 이 남자분은 연예인 사주야. 연예인 사주인데 활동적인 일을 하셔야 돼. 활동적인 일을 도화도 있고 역마도 있고 일인자가 되어야 하는 괴강도 있다. 그러니까 활동적인 일을 하면서 항상 일인자가 되어야 자기는 속이 편해요. 그런 면에서는 이 여자분도 일인자가 돼야지만 하는 편인데, 이 여자분은 약간 기생사주야. 기생사주, 연예인사주. 이 여자분은 결혼을 사실은 안 해도 되고 아주 늦게 하는 게 좋으세요. 늦게 하는 게 좋고, 이 여자분은 원래 되게 외로운 사주예요. 외롭게 살아야 하는 사주야. 그리고 남자가 있어도, 남편이 있어도 그냥 말로만 남편이고, 내가 어떻게 보면 가장의 일을 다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내가 수입이 더 좋을 수도 있고, 여자분은 태어날 때부터 재복을 갖고 태어나서 무슨 일을 하든지 돈이 딱딱 붙어요. 그래서 이 남자분보다는 재복이 좀 있으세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뭐 계약건을 하거나 재산의 뭐 어떤 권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 여자분의 명의를 쓰시면 저 좋다 그러세요. 두 분이 뭐 사람을 놓고 봤을 때 나쁜 건 아닌데 궁합이 서로 막 이렇게 알콩달콩 꿀이 떨어지게 잘 사는 건 아니야. 잘 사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막 쉽사리 이혼하거나 뭐 그러진 않아. 왜냐면 여자분이 많이 품고 이해하고, 아, 원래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야. 아, 내가 좀 참아야 돼. 우리 가정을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좀 참아야 돼. 이분은 근데 아들이 보이진 않는다. 이 여자분의 사주에는 아들이 안 보여.